고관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고관절에 염증이 생기고 뭐 통증이 오는데, 요즘은 염증이 생겨가지고 음, 고생하는 경우가 많고, 또 요즘 애들이 이렇게 고관절에 있는 이게 그 근육이 늘어나면서 음, 제가 많은 문제를 요즘 병원에도 많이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해결하는데 보통 병원에서 하는 방법상으로는 고관절은 운동을 하지 않고 그냥 쉬어준다든지 가만히 있게 하는 그런 과정과, 그리고 이제 적당한 약을 어떤 과정들, 그다음 물리치료들, 어, 이런 방법이 있는데, 어, 제가 보기에 고관절은 그렇게 해가지고는 고관절 안에 있는 세포가 살아나면서 회복되기에는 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고, 회복되더라도 그건 쉬어서 스스로가 회복되게 그냥 그 두는 거지, 어, 적극적으로 회복시키는 과정이 아닙니다. 그래서 고관절을 이해를 하려면요, 고관절은 일단은 육장육부 중에 어, 이해를 하실 게 목이래, 목의 기운에 의해서 간장 담낭이 관장을 합니다. 그래서 고관절이 좋아지려면 일단은 결론적으로는 맛은요, 신맛의 음식을 엄청나게 많이 드셔야 고관절의 간장 담낭의 기가 좋아지면서 고관절의 영양이 충분히 기와 영양이 공급되면서 고관절의 문제가, 세포의 문제가 있든지 조직의 문제가 있을 때는 회복이 되고요. 염증이 있어도 이렇게 좋은 어떤 몸에서 이로운 균들이 가서 염증도 없애고 이렇게 회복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통증은 당연히 부드러워지니까 통증도 없어질 거고 할 건데, 일단은 이해를 정확하게 하실 거는 고관절은 다른 관절과 다르게 간이라는 겁니다. 간. 그래서 간에는 어떻습니까? 간장이 나쁠 때 많이 나쁘면요, 병원에서는 약도 안 씁니다. 예를 들어서 간지수가 높습니다. 누군가가. 그러면 간지수를 낮추기 위해서 병원에 하는 거는 그냥 병원에 와서 쉬게 하면서 간지수를 재고 휴식을 취해주고, 이게 거의 답니다. 왜냐면 약을 쓸 경우에 간이 너무 안 좋을 때는요, 간이 그 약을 해독하지 못하기 때문에 더 심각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고관절도 간이 약해서 오는 장구라고 친다면요, 고관절을 약으로 제가 보기에 치유한다면은 다른 관절은 모르겠습니다. 다른 관절에는 염증이 있어가지고 치유할 때는 어느 정도는 좀 낫지만, 고관절은 염증을 없앤다고요. 약을 쓰면은 제가 보기에 어, 더 시간을 지연시키고 어, 문제를 일으킨다고 봅니다. 그래서 고관절은 혹시 본인이 지금 고관절이 아프실 때 이 간장 담낭이 고관절과 연결되어 있는지를 잘 생각하시고, 그렇다면은 약을 쓰지 마시고 약적인 화학적인, 그러니까 간을 괴롭힐 수 있는 어떤 독성이 있는 여러 가지 뭔가를 먹는다든지 이런 거를 하지 마시고 간을 쉬게 해주는 방향, 간을 좋아지게 하는 음식들, 예, 뭐 팥이나 뭐 보리라든지 밀가루라든지 우리밀을 먹어야 될 거고, 그런 음식이나 그리고 이제 신맛이 나는 감식초라든지 뭐 매, 매실이라든지 여러 가지 신맛이 나는 음식이 많습니다. 그런 것을 많이 먹어줘서 간 기운을 좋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시고 약으로 치유하고 계시다면은 좀 고려를 한번 생각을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다른 관절에 비해서 고관절이 문제가 됐는데 해결을 하려고 했는데 더 심해져서 난주 고관절을 갈아 끼운다든지, 보통 무릎도 문제가 많은데 사람들은요, 무릎에 문제가 많은데 무릎은 몸무게 하중에 워낙 못 견디다 보니까 먹어서 위가 나빠지면서 동양인들이 그래서 무릎에 수술을 한다든지 관절을 끼운다든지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고관절은 그것과 다르게 많이 먹고 하고 상관없습니다. 제가 위를 괴롭히하고 상관없이, 그런 식습관과 상관없이 그 음식이 어떤 종류인지, 간장을, 간장을 괴롭히는 건지 약인지, 그리고 내가 간을 피곤하게 하는 어떤 부분인지, 그런 부분 때문에 고관절이 문제가 돼가지고 그래서 계속 악화돼서 낫지를 않다가 나중에 그쪽에 염증이 심해져서 뼈가 녹는다든지 이래서 그걸 수술을 한다든지, 예, 뭐 인공관절을 끼운다든지 이런 경우로 악순환으로 거의 낫지 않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접근을, 그래서 이렇다는 것을 간장 담낭이 간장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를 하셔야 아마 해결될 수 있는 방법을 찾는데 좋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걸 풀 수 있는 방법에서는 다른 방법으로는 배지압이 있는데, 배꼽이 있으면요, 배꼽이 있으면은 이 왼쪽 편입니다. 자기 왼쪽 편에, 그러니까 공을 가지고 이렇게 눕습니다. 정중앙에. 그래서 약간 왼쪽만 이동하면 됩니다. 많이 말고요. 공을 가지고 들을 때 <clears throat> 약간 왼쪽만 조금만 이동하면은 약간 이렇게 영 점 몇 밀리미터도 상관없고요. 이동할 때 갑자기 많이 아파지면 그 자리에서 멈춰주면요, 그게 간자리입니다. 그, 그 자리를 풀어주시면 되고요. 지압을 할 수 있는 방법에서 제가 생각을 해보면요, 이, 이 옆에 보면은 뼈가 있습니다. 뼈가 있죠. 그럼 뼈 바로 뒤에 보면 이렇게 눌려보면은 이렇게 아픈데, 눌려보면은 힘이 약해서 안 아플 수는 있는데 주먹으로 이렇게 때리면요, 우리 약이 아픈 데가 있습니다. 바로 뼈 옆에요.
예. 그 자리를 열심히 때려주면요, 실제로 저도 지금 때리면은 고관절 쪽에서 느낌이 와요. 우리한 느낌이 같이 속으로 전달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다음으로 한 가지는요, 이렇게 무릎이 있고요. 이 무릎에 옆면이 있어요. 무릎에서 이렇게 내려가면 요 뼈가 있죠. 뼈가 볼록한 뼈가 있어요. 무릎뼈 말고요. 관절 밑에 내려가면 볼록한 뼈가 있어요. 그 옆에 보면은 쏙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 그 뒤쪽 편에요. 그 자리를 이렇게 세게 때리시면 됩니다. 때릴 때 이 뼈 뒤편에서 이렇게 와야 돼요. 대각선으로 때리셔야 돼요. 옆에서 때리면 별로 안 아프고요. 대각선으로 이렇게 때리든지, 제가 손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때리든지, 주먹으로 때려도 제가 대각선으로 이 방향에서 이렇게 때리면요, 엄청 아파요. 그 자리가. 이렇게 주먹을 쥐고 때리시든지 그래가지고 이 자리를 쭉쭉 때려주면요, 어, 다리에 쥐나고 발바닥에 열나고 이런 간에 약하신 분들이 다 좋아질 거고요. 어, 예, 괜찮아질 겁니다. 그리고 다시 정리하면은 간이 나쁘면은요, 본인이 정말 이런 증상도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다리에 분명히 쥐도 날 거고요. 쥐가 잘 나요, 다리에. 그리고 발에 열이 나고요. 그 다음에 어, 발바닥, 발바닥이 뭐 문제가 있어가 두꺼워지고요, 전체가. 그 다음에 편두통이라든지 몸이 굳어서 오는 그런 어떤 문제들, 그 다음에 눈이 뻑뻑해지고, 예, 소화가 잘 안되고, 이런 여러 가지가 아마 있는, 있으면서 하면은 아마 이 증상이 더 심할 거거든요. 어, 그렇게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